자, 지금은 뭘 하고 있는 건가요, 대표님?
저희 일요, 일요,
이, 일월, 일월, 일월이요?
일요, 일요일 특강
대표님이 좀 피곤하신가 봐요. 네.
댄스, 야광 댄스를 할 건데요.
야광 댄스요? <laughs> 야광 댄스, 네.
죄송해요. 내 나이 대박.
<laughs>
자, 이거 불빛이 <laughs> 새면 안 돼. 그래서 완전 깜깜하게 해야 돼.
아, 야광은 잘 안 보이니까요. 아, 아, 이, 어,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주시는.
그래서 이걸 해야 돼요.
더 야광이 빛날 수 있겠죠? 조금 이따 수업 때? 어, 이빨로 자르는 모습 나올 뻔했어요.
아, 절대 가위를 쓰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쵸. 저희 선생님들은 가위가 필요 없어요. 자, 그려주시고. 저희 오감놀이 선생님들 옷이, 옷이에요. 짜라란. 예쁘죠?
빛이 나.
네?
아니, 혼자만 있어요. 이게 잘 가려지지.
아, 잘 가려질 것 같은데요?
빛 잘 가려질 것 같나요?
네.
잠깐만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거 해보고.
됐을까요?
잠깐만요.
네. 오. 완벽히 저 불이 안 보여요. 짜잔. 오늘 스노우볼. <laughs> 대표님. <laughs> 오늘은 스노우볼 만들 거라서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 오늘 친구들이 많아서 이 파츠는 이거 글루건으로 붙여야 돼서 미리 이제 붙여서 수업 준비를 하려고 지금 카메라를 급하게 켜봤습니다. 내려줄게요. 이렇게 해줄 거예요. 자, 레너기 크게 돌려주세요. 자, 아파트. 자, 반대. 아, 자, 반대. 자, 으쌰으쌰 준비. 둘, 아파트. 반대. 반대. 자, 이번에 반대. 자, 준비 으쌰. 뽀뽀, 뽀뽀, 뽀뽀. 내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laughs> 잠깐만 켜요? 알겠어요. 자, 잠깐만 켜볼게요. 자, 환해져요. 짜잔. 어, 뭐 준비가 해야 돼요? 아, 네네. 잘했어요? <laughs> 네. 준비됐어요? 네네네네. 네, 준비됐어요?
최고, 우리 최고 준비 자세 최고. 자, 돌려줄 거예요, 우리.
갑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는 그냥 자유롭게 우리 한번 흔들어 보고 우리 마무리 해볼게요. <laughs> 아, 마주보고 아빠랑 엄마랑 마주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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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빠랑 마주보고 아빠랑 아빠랑 이 어색함.
저희는 특강이 끝났고요. 할 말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말을 잃은 것입니다. 대표님께서 미소를 잃지 말라고 하셔서 주차장에서도 입꼬리를 지금 <laughs> 벌리고 있어요. 쓰레기가 아니라 오늘 쓴 재료들 이제 사무실 가서 설거지하려고 챙긴 거고요. 이 소리는 뭐냐면 앞에 구루마 <laughs> 덜컹덜컹 덜컹덜컹 끄시는 대표님 소리입니다.
못한 거 아니에요.
진이 일, 이, 삼. 하하하하. 대표님 걸음걸이가 원래 그렇지 않으신데요. 너무 힘든 이슈로 걸음걸이에 이슈가 약간 생기셨어요. 저희는 수업할 때 아이들에게 모든 에너지를 다 나눠주고 저희는 하지만 그래도 미소를 잃지 말아야죠. 대표님께서 과연 잃지 마세요, 미소. 제가 지금 봤는데 입꼬리가 내려오지 않으세요. 역시.
다빈쌤이 말씀하셨던 가녀린 몸으로 <laughs> 짐을 옮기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다빈쌤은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를 용납할 수 없다고 하셨거든요. 다빈쌤 보고 계신가요? 가녀린 몸으로 짐을 옮기시는 대표님. 대표님, 저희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 더 용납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대표님의 모습을 보니까. <laughs> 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와, 진짜 엄청, 엄청나죠? 여러분, 이게, 와, 차가 대박입니다.
둘, 셋.
오. <laughs> 아마 이 짐이 대표님보다 몸무게 더 많이 나가지 않을까요? 어.
내 나이 대박. 말도 안 나와.
아, 엔지 여기서 끊을게요.
흔들어주세요.
이제 그만 흔들어도 돼요? 너무 힘들어요.
좀 박자 올리면 안 돼요? <laughs>
대표님.
아!